샬롬, 평안하셨나요? 유호균 전도사입니다. 오늘도 같이 중보기도 학교 강의 시작하도록 할 텐데요. 강의에 앞서 함께 기도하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성도님들과 함께 중보기도 학교 강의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을 통하여서 아버지 우리가 주님의 마음을 알아가게 하시고 이 중보기도를 통하여서 다시 한번 주께서 부르심을 우리가 확신하고 다시 한번 우리가 그 영향력을 흘려보내는 사람으로 서 있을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오늘도 강의를 시작합니다. 강의가 시작되어진 시간과 끝나는 시간까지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우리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네, 오늘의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난 수요일부터 우리는 사순절을 보내고 있습니다. 사순절은 부활절까지 주일을 뺀 사십 일의 기간을 말하며 예수님의 삶과 고난, 부활을 묵상하며 은혜를 구하는 시간입니다. 성도님들 은혜 가운데 보내고 계신가요? 저는 수요 예배 때 말씀드린 것처럼 저에게 주어진 시간을 절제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일명 육퇴를 한 후 육체의 피곤함이 몰려올 때 하나님 앞에 나아가 공허함을 채우는 것이 아니라 육신의 것을 구하며 공허함을 채우고자 했습니다. 특히 이 시간에 핸드폰을 보며 많은 시간을 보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시간을 보내다 보니 제 안에 있던 공허함은 계속해서 커져만 갔습니다. 그래서 이번 사순절을 보내며 제가 사용하는 시간을 다시금 하나님께 올려드리기로 결단했습니다. 그런데 저 역시도 이 시간을 보내는 것이 쉽지 않았습니다. 육신의 것을 제하는 것이 결코 저의 힘으로 되어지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은혜를 구하며 성령님의 도우심을 구하자 조금씩 자유해지며 하나님의 얼굴을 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혹시 저와 같이 사순절을 보내며 개인적으로 결단하신 것들이 있으십니까? 결단하신 것들이 있다면 그 결단의 내용을 하나님께 올려드리며 성령님의 도우심을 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때 우리의 영이 자유케 되고 그 임재 안에 우리가 거하게 될 것입니다. 지난주에는 중보기도자가 빠지기 쉬운 덫에 대해 나눴습니다. 다섯 가지 내용을 나누는데 기억나시나요? 다시금 우리의 기억을 되돌아보며 중보기도자로 우리가 어떻게 행해야 하는지를 정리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먼저는 중보기도자 안에 사랑이 있어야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자신의 제자들 끝까지 사랑하시며 포기하지 않으신 것처럼 우리 역시 맡겨진 영혼을 사랑으로 품으며 그들을 위한 기도를 드려야 합니다.
바로 이 사랑이 우리의 기반이 되어질 때 맡겨진 영혼들을 사랑으로 세워가며 그들에게 사랑을 흘려보낼 수 있게 될 것입니다. 두 번째로 중보기도자는 자신 안에 있는 부담감을 하나님 앞에 내려놓아야 합니다. 만약 이 부담감을 내려놓지 못하고 눌리게 된다면 우리는 사탄의 함정에 빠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늘 깨어있어 우리에게 있는 부담감을 하나님 앞에 내려놓아야 합니다. 세 번째로 중보기도자는 겸손한 마음을 구해야 합니다. 사단은 계속해서 우리를 넘어뜨리고자 합니다. 그리고 그 수단 중 하나가 바로 교만입니다. 만약 우리 안에 이 교만이 자리 잡히게 되면 결코 맡겨진 영혼과 사역을 온전히 감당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과 그 겸손함을 묵상하며 우리 안에 있는 교만함을 내려놓아야 합니다. 네 번째로 중보기도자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순종하는 훈련을 행해야 합니다. 바로 자신의 경험과 생각을 온전히 내려놓고 하나님의 마음을 구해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반드시 이 순종의 단계까지 나아가야 합니다. 아브라함이 믿음으로 본토 친척 아비 집을 떠난 것처럼, 그리고 독자 이삭을 하나님께 바친 것처럼 순종해야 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 순종의 단계에 이르기에 앞서 우리의 경험과 의지로 추측하고 판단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다 보면 결국 사단의 함정에 빠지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순종하는 훈련을 행할 때 우리의 경험과 생각을 의지에 추측하는 덫을 주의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중보기도자는 영적인 컨디션을 유지하는 것처럼 신체적으로도 좋은 컨디션을 유지해야 합니다. 신체적으로 컨디션이 저하된 상태라면 쉬면서 회복하는 시간을 보내는 것이 좋습니다. 만약 몸을 돌보지 않고 극단적으로 나아간다면 그것이 중보기도자의 올무가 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온전한 중보기도자로 세워진다면 사단이 펴놓은 덫에 빠지지 않고 승리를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이제 오늘부터는 중보기도의 실제적인 영역에 대해 나누고자 합니다. 그 첫 번째로 효과적인 중보기도 원칙에 대해 나누고자 합니다. 이 원칙이 유일한 방법은 아닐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원칙에 따라 기도할 때 우리가 좀 더 깊은 기도의 자리 가운데로 나아가게 될 것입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찬양해야 합니다. 역대하 이십 장 이십 절 말씀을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노래와 찬양이 시작될 때에 여호와께서 복병을 두어 유다를 치러 온 암몬 자손과 모압과 세일산 주민들을 치게 하심으로 그들이 패하였으니.
하나님의 능력은 특별히 찬양을 통해 나타납니다. 하나님은 찬양받기 위해 우리를 만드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의 본분을 다해 우리의 사명을 다해 하나님을 찬양해야 합니다. 바로 하나님의 성품과 그분이 행하신 일을 선포하고 높여드려야 합니다. 두 번째는 숨은 죄와 깨닫지 못한 죄를 알려주시도록 성령님께 간구해야 합니다. 시편 육십육 편 십팔 절 말씀입니다. 내가 나의 마음에 죄악을 품었더라면 주께서 듣지 아니하시리라. 바로 나의 마음이 하나님 앞에서 정결한지를 점검해야 합니다. 그러면서 우리 안에 있는 죄의 영역을 깨닫게 하시도록 성령님의 도우심을 구하셔야 합니다. 회개의 기도는 역사의 힘이 크다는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또한 중보기도자의 회개는 용서를 포함하고 있어야 합니다. 바로 자신에게 잘못한 사람들을 용서해야 하지만 그 영혼까지 온전히 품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세 번째로 우리는 성령의 도우심과 조명하심을 구해야 합니다. 로마서 팔 장 이십육 절 말씀입니다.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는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우리는 성령님의 도우심을 따라 기도할 때 효과적인 중보기도를 할 수 있습니다. 결코 우리는 인간적인 생각으로 효과적인 기도를 할 수 없습니다. 바로 성령의 도우심을 받을 때 비로소 하나님의 뜻을 따라 기도를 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성령님께 모든 것을 열어드려야 합니다. 우리의 마음, 우리의 모든 것을 열어드리며 나아가야 합니다. 그때 우리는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나아가 온전한 기도를 드리게 될 것입니다. 네 번째로 원수를 강력하게 대적해야 합니다. 야고보서 사 장 칠 절 말씀입니다. 그런즉 너희는 하나님께 복종할지어다. 마귀를 대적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피하리라. 아멘. 마귀를 대적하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님의 이름을 선포해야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광야에서 사탄을 물리치실 때 하나님의 말씀을 인용하시며 하나님의 아들의 권세로 사탄을 제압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들도 예수님처럼 하나님의 말씀과 그분의 이름을 의지하며 선포하며 기도해야 합니다. 또한 원수를 대적할 때 우리가 평소에 암송하고 있는 말씀을 선포하면 더 강력하게 원수를 대적할 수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의 말씀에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이 말씀의 검을 가지고 원수를 대적할 때 우리는 반드시 승리하게 될 것입니다. 다섯 번째는 기도를 위한 부담감이나 욕망, 그리고 자신의 생각을 버려야 합니다. 잠언 삼 장 오 절 말씀입니다. 너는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신뢰하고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아멘.
하나님으로부터 오지 않은 어떤 부담감이나 욕망 그리고 어떤 생각은 하나님의 역사를 가로막는 장애물이 될 수 있습니다. 만약 이것들이 우리 안에 있다면 결코 하나님의 마음을 얼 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안에 있는 부담감과 욕망, 그 생각들을 하나님 앞에 내려놓아야 합니다. 그런데 이 작업이 결코 쉽지는 않습니다. 또한 우리의 힘으로도 할 수 없습니다. 오직 성령님의 도우심을 구하며 온전히 맡겨드릴 때 하나님께서 일하실 것입니다. 여섯 번째는 기도에 대한 기대감을 가져야 합니다. 우리는 기도할 때 기도의 본질보다 기도의 결과에 치중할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기도의 결과도 중요하지만 기도 자체를 통해 받게 되는 은혜도 체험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 안에 있는 기도에 대한 기대감이 있어야 합니다. 이 기대감이 우리 안에 있을 때 우리는 보다 큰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게 될 것입니다. 일곱 번째는 인내로 응답을 기다려야 합니다. 시편 육십이 편 오 절 말씀입니다. 나의 영혼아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라. 무릇 나의 소망이 그로부터 나오는도다. 우리는 소망 되신 하나님을 바라보며 그분의 마음을 아는 시간을 반드시 보내야 합니다. 지난 강의를 통해 기도는 하나님과의 대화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하나님께 일반적인 통보만을 올려드릴 때가 있습니다. 우리는 이러한 기도 방식을 반드시 끊어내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서 잠잠히 머물며 하나님께서 말씀하실 때까지 인내의 시간을 보내야 합니다. 그때 우리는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소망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여덟 번째는 하나님께서 주신 마음에 대해 믿음으로 순종해야 합니다. 요한복음 십 장 이십칠 절 말씀입니다. 내 양은 내 음성을 들으며 나는 그들을 알며 그들은 나를 따르느니라. 기도 후에 마음속에 확신과 기쁨이 온다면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응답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 과정 속에서 반드시 분별의 과정을 거쳐야만 합니다. 그래야지만 목자 되신 예수님을 온전히 따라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또한 우리는 기도한 대로 응답받은 대로 반드시 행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순종을 요구하시기 때문입니다. 아홉 번째는 우리는 성경을 펴놓고 기도해야 합니다. 시편 백십구 편 백오 절 말씀입니다. 주의 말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하나님께서 성경 말씀을 통해 기도할 내용을 깨우쳐 주시기도 하시고 성경을 통해 응답하시기도 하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말씀 앞에서 말씀을 따라 기도를 드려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열 번째는 기도의 시작과 끝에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합니다. 로마서 십일 장 삼십육 절 말씀입니다. 이는 만물이 주에게서 나오고 주로 말미암고 주에게로 돌아감이라. 그에게 영광이 세세에 있을지어다. 아멘.
더 이상 기도할 제목이 주어지지 않으시다면 이 말씀을 기억하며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에 대하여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려야 합니다. 이번 주, 지난주, 다음 주, 이번 주에는 특별히 우리 교회 다음 세대를 위해 기도하고 있습니다. 이번 주는 특별히 학생부와 청년부를 위해 기도하고자 합니다. 어, 학생부의 기도 제목을 먼저 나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생빛 학생부가 하나님의 증인이 살 수 있도록, 두 번째는 생빛 학생부가 영혼을 살리는 자가 될 수 있도록, 세 번째는 생빛 학생부가 성령의 충만함을 입을 수 있도록, 네 번째는 생빛 학생부 안에 부흥이 일어나도록, 다섯 번째는 생빛 학생부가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고 즐기도록. 네, 다음은 청년부의 기도 제목입니다. 첫 번째는 감정에 흔들리지 않도록 객관적인 기도, 진리 위에 서 있는 믿음을 가지도록. 두 번째는 훈련받기를 즐겨하는 청년들이 되도록. 마지막으로는 신앙의 전성기를 이루어가는 청년들이 되도록. 이렇게 학생부와 청년부의 기도 제목을 나눴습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실 때 우리 청년부, 학생부와 청년부 나눈 기도 제목을 기억하시며 또 하나님의 마음을 구하며 같이 기도하실 텐데요. 오늘 들은 강의 내용들을 기억하시며 또는 같이 나눈 기도 제목을 기억하시며 우리가 주님의 이름 외치시고 같이 기도하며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하나님 아버지, 오늘 성도님들과 함께 아버지 하나님의 효과적인 중보기도 원칙에 대해 나눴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원칙들이 아버지 우리 안에 실제가 되어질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주께 감사하며 기도하며 성령의 도우심을 간구하며 기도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힘으로 우리의 어떤 능력으로 기도할 수 없음을 인정하며 나아갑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가운데 주님의 마음을 부어주시고 성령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인도하셔서 우리가 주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나아갈 수 있는 아버지 우리 비전교회 성도님들이 되어질 수 있도록, 또 우리 아버지 중보기도 학교를 수강한 우리 성도님들이 되어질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깨어 기도하기 원합니다. 다시 한번 주님의 마음을 구하며 아버지 우리가 나아가기 원합니다. 아버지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고 다시 한번 생명 가운데로 아버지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오늘은 특별히 학생과 청년부를 위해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학생부 안에 더욱더 아버지 하나님 주께서 아버지 인도하여 주셔서 그 안에 생명이 일어나도록 또 부흥이 일어나도록 아버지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을 통하여서 아버지 그 학생부를 인도하는 전도사님 안에 더욱더 아버지 하나님 기름 부어주시고 아버지 선생님들 안에 또 그리고 임원들 안에 아버지 하나님 함께하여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다시 한번 주님을 소망하며 그 생명의 빛이 이 학생부 안에 흘러갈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다음으로는 청년부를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하나님 아버지, 여호수아 청년부 안에 더욱더 아버지 주님 기름 부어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어서 아버지 진리 안에 온전히 반응하고 다시 한번 주님 앞에 온전히 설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아버지 이들이 훈련받을 때에 아버지 그 훈련을 즐겨하며 주님을 바라보며 나아갈 수 있는 아버지 청년들이 되어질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다시 한번 이 시기가 신앙생활의 정성기를 누리는 아버지 우리 청년들이 되어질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청년부를 인도한 아버지 전사님을 더욱더 아버지 하나님 기름 부어주시옵시고 아버지 셀리더들 안에도 더욱더 아버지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어서 한 마음과 한 뜻으로 나아갈 수 있는 청년부가 되어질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이 중보기도 학교 강의를 진행하게 하시며 아버지 성도님들과 함께 이 내용을 나눌 수 있도록 하시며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주님께 간절히 기도드리는 것은 아버지 하나님이 시간을 통하여서 아버지 하나님의 기도 원칙들이 우리 안에 온전히 세워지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을 온전히 찬양하며 하나님께 감사하며 주님께 회개하며 성령님의 도우심을 구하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어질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아버지 우리의 뜻과 우리의 생각들을 내려놓고 주님의 도우심을 갈망하며 나아가는 아버지 우리들이 되어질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주님께 간절히 기도드리는 것은 오늘 특별히 학생과 청년부를 기도드리며 나아갔습니다. 아버지 이 부서를 이끄는 아버지 전도사님들 안에 더욱더 기름 부어주시고 아버지 교사들과 임원들 안에 더욱더 아버지 하나님 함께 하셔서 아버지 한 마음과 한 뜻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다시 한번 이 시간을 통하여서 주님 그 반석이 온전히 세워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아버지 흔들리지 아니하고 이 코로나 시기를 아버지 힘써 싸우며 나아가는 아버지 우리 부서가 되어질 수 있도록 아버지 다음 세대가 되어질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모든 것을 주의 손에 올려드리며 맡겨드리오니 아버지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